마태복음 2장을 시작하겠습니다. After Jesus was born in Bethlehem in Judah. 예수님께서 유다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신 후에 during the time of King Herod, 헤롯 왕의 시대에, 헤롯 왕이 다스리던 시대에 유다에 있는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탄생하신 후에 Magi from the east came to Jerusalem. 동쪽에서 온 매기가 예루살렘에 왔다. 여기 매기라고 하는 것은 아주 현명한 자를 매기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매기는 아주 현명한 자라고 하는 의미지만은 여기서 이제 점성술사, 별을 보고 판단하는 점성술사. 그래서 동방에서 온 그 점성술사, 즉 동방 박사라고 이름을 붙였어요. 동방에서 온 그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탄생하시고 나서 바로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왔다. And asked, where is the one who has been born king of the Jews? 그리고 그 동방 박사들이 물어보았다. 이 who는 관계대명사예요. 여기 Jews는 유대지요. 유대인들의 왕으로 태어난 사람이 어디 있느냐? We saw his star when it rose. 우리는 그 별이 떠올랐을 때 그 별을 보았고, 그리고 and have become to worship him. 또 그에게 경배하러 왔다라고 물었다, 말했다. 그 별을 따라온 사람들이 유대왕으로 태어난 사람이 어디 있느냐? 우리가 그 별이 떠올랐을 때 우리가 보았고 그에게 우리가 경배하러 왔다. When the King Herod heard this, 그 헤롯 왕이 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he was disturbed. 그는 혼동했고 그리고 all Jerusalem with him.
모든 예루살렘에 그와 함께 혼동을 했다. 여기 disturbed가 예루살렘 때문에 생략됐죠. 헤로드 왕은 자기가 왕인데 유대의 왕으로 태어났다고 그러니까 혼동스럽죠. 그래서 그는 혼동을 했어요. 그리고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왕과 함께 혼란을 일으켰다. 혼동을 일으켰다. When he had called together all the people's chief priests and teachers of the law. 그가 그래서 모든 백성들의 chief priest는 제사장들이에요. 제사장들과 teachers of the law, 서기관들이라고 그래요. 서기관들을 모두 함께 불러 모았을 때 불러놓고 그 모든 제사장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주관하는 사람이 제사장이에요. 그리고 서기관들은 그 구약의 율법을 잘 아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을 다 불러놓고 he asked them, 그가 그들에게 물어봤어요. Where the Messiah was to be born. 메시아가 태어나기로 되었던 곳이 어디냐고 그들에게 물어보았다. 이제 그들은 여기서 이제 구약은 그때는 구약 성경만 있었으니까 그 성경의 말씀을 이제 물어본 거죠. 성경의 말씀에 어디서 메시아가 온다고 했느냐라고 그 제사장과 서기관들에게 물어보았다. In Bethlehem in Judah. 유다 베들레헴에서입니다. 라고 they replied, 대답했다. For this is what the prophet has written. 왜냐하면 이곳이 선지자들이 쓰였던 것이라 라고 그들이 대답했다. 그들한테 물어보니까 그들은 앞으로 올 메시아가 유다 베들레헴이라고 쓰여 있다라고 대답을 했다. 구약에서 성경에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고 이미 예언을 해 놓았어요. But you, Bethlehem in the land of Judah, are by no means least among the rulers of Judah, for out of you will come a ruler who will shepherd my people Israel. 여기 있는 내용이 성경에 적어놓았던 예언했던 말씀이에요. 그러나 베들레헴, 너는 베들레헴, 너희는 유다에 있는 땅 베들레헴 너희는 are by no means 결코 뭐뭐 하지 않다. Least는 가장 작은 among the rulers of Judah. 유다의 지도자들, 유다 통치자들 중에서 결코 작지 않다.
베들레헴은 작은 고을인데 결코 작지 않다. For 왜냐하면 out of you 너희들 중에서 will come ruler who will shepherd my people Israel. 내 백성 이스라엘을 통치할 shepherd 양을 칠 이스라엘 백성을 기를 통치자, 여기 who는 관계대명사, 그 통치자가 나올 것이기 때문이다. 베들레헴은 유다 땅에 있지만 작은 땅이 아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를 통치자가 나올 땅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Then 그때 Herod called the Magi secretly. 그때 헤롯 왕은 secret는 비밀로 Magi 그 동방 박사들을 불러서 and found out from them exact time the star had appeared. 그 별이 나타났었던, 출현했었던 그 정확한 시간을 그들에게 그 동방 박사들로부터 알아냈다. Found out. 그래서 he sent them to Bethlehem and said. 그는 그 헤롯 왕은 그들을 동방 박사들을 베들레헴으로 보내고 그리고 말했다. Go and search carefully for the child. 가서 search는 찾아보다죠. 주의 깊게 잘 for the child 그 아이를 잘 찾아봐라. As soon as you find them. 그리고 너희가 그 아이를 찾자마자 찾는 즉시 report to me 나에게 보고해라. So that I too may go and worship him. 나도 역시 가서 그에게 경배할 것이다. 내가 역시 가서 그에게 경배할 수 있도록 나에게 보고해라. 그 정확한 시간을 나에게 보고해라. After they had heard the king, 그들이 그 왕의 말을 들은 후에 they went on their way. 그들은 그 길을 계속 갔고 그리고 and the star they had seen when it rose went ahead of them until it stopped over the place where the child was. 그리고 그들이 별이 떠올랐을 때 그들은 그 별을 보았다.
Ahead of 하면 그들보다 앞서서, 별이 떠왔을 때 그 별은 went ahead of them, 그들보다 앞서서 갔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제 그 별이 떠올랐을 때 그들이 그 동방 박사들이 보았던 별은 자기들보다 먼저 앞에서 가고 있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동방 박사들은 그 별을 따라왔다. 앞에서 가고 있었고 그들이 그 별을 따라왔다. 그래서 마침내 it stopped over the place where the child was. 그 별이 멈췄다 드디어. 어디에서? Over the place. 그 아이가 있던 그 장소 위에 그 별이 멈췄다. 그러니까 그 별이 앞으로 진행하다가 멈췄는데 그 멈춘 곳이 바로 그 아이가 있던, 태어난 아이가 있던 그 장소 바로 위에서 멈췄다. When they saw the star, they were overjoyed. 그들이 그 별을 보았을 때, 그 동방 박사들이죠. 그들은 overjoyed라는 것은 아주 기쁨에 넘쳤다. 자기들이 경배하려고 그 별을 따라온 왔는데 그 아이를 발견하고 너무 기뻤다. On coming to the house, 그 집에 왔을 때, 여기 on coming은 이제 분사 구문이죠. 여기는 on ing는 뭐뭐 하자마자, 뭐뭐 했을 때, 여기 they니까 이런 말이죠. 쉽게 말해서 as soon as they came to the house. 이 말을 다 생략하고 주어 동사를 분사로 바꿔서 on coming to the house 또는 when they came 또는 as soon as they came 이와 같은 문장이죠. 그 말을 줄여서 분사구문으로 썼어요. 그 집에 오자마자 they saw the child with his mother Mary. 그들은 그 아이가 그의 어머니 메어리와 함께 있는 그 아이를 보았다. And 그리고 they bowed down. 그들은 절을 하고 and worshipped him. 그 아이에게 경배를 드렸다. Then 그리고 나서 they opened their treasures. Treasure는 보물, 보배라고 하는데 여기 opened라고 하는 말이 있으니까 그때 그리고 나서 그들은 그 보배함을 열고 and presented him with gifts. 그에게 그 선물을 했다. 무슨 선물을? Of gold, frankincense and myrrh. 금과 골드, 금과 frankincense는 유향이라고 그래요. 유향과 좋은 냄새가 나는 유향과 그리고 myrrh, myrrh는 몰약이라고 하는데 이 방부제로 쓸 수 있는 그 주로 죽었을 때 시체에 바르는 그 귀한 선물이죠. 그 myrrh 몰약이라고 그래요. 그 금과 유향과 몰약의 선물을 그에게 드렸다. And having been warned in a dream not to go back to Herod. 여기도 having been warned, 이것도 분사구문을 썼는데 꿈속에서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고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그 동방 박사들이 이제 동방 박사들에게 꿈속에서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얘기했겠죠. 헤롯 왕이 다 보고 난 뒤에 우리 바로 보고하라고 그랬는데 꿈속에서 주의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라고 경고를 받았다. 받았기 때문에 헤롯과의 그 약속을 깨고 they returned to their country. 그들은 동방박사들은 자기들 나라로 돌아갔고 by another route, 다른 길로, 왔던 길이 아니라 또 다른 길을 택하여 그 헤롯을 만나지 않기 위해서 다른 길로 자기 나라로 돌아갔다. When they had gone, 그들이 가고 난 후에 an angel of the Lord, 그의 주의 천사가 appeared to Joseph in a dream. 꿈속에서 요셉에게 나타났어요. 주의 천사가 또 나타나가지고 요셉에게 Get up, he said, take the child and his mother and escape to Egypt. 일어나라. 그 아이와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하라. Escape. 지금 <clears throat> 베들레헴에 있는데 빨리 일어나서 그 아이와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하라라고 주의 천사가 말했다. Stay there until I tell you. 그곳에서 머물어라. 내가 너에게 말을 할 때까지, 말을 전할 때까지 그곳에서 있어라. 이집트에 있어라. For, 왜냐하면 Herod is going to search for the child to kill him. 헤롯이죠. 헤롯 왕이죠. 헤롯 왕이 그 아이를 죽이기 위해서 그 아이를 search, 찾다죠. 그 아이를 찾고 있는 중이다.
그 아이를 죽이려고 하니 빨리 이집트로 가서 피하고 내가 부를 때까지 거기 있어라. So he got up. 그래서 그는 일어나서 took the child and his mother. 그 아이와 어머니를 데리고 during the night, 밤중에 아이와 어머니를 데리고 and left for Egypt. 이집트로 떠났다. 이집트로 출발했다. 그러니까 주의 천사가 일어나서 바로 그렇게 하라고 하니까 밤중에 일어나서 이집트로 떠났다. Where he stayed until the death of Herod. 그 헤롯이 죽을 때까지 그는 그곳에 머물렀다. 그러니까 이집트에서 머물러 있었다. 헤롯이 죽을 때까지. And 그리고 so was fulfilled what the Lord had said through the prophets. 그리고 그 선지자를 통해서 주님께서 하셨던 말씀, 하셨던 것이 was fulfilled, 성취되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 성경에 다, 구약 성경에 다 예언되었던 말씀이다. 이 말이죠. 그대로 주신 말씀대로 이루어졌다. Out of Egypt. 이집트에서 I called my son. 내가 내 아들을 부르겠다. 라고 선지자들이 이미 성경에서 예언했던 것이 성취되었다. 이런 말씀이죠. 그래서 성경은 예수님에 대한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가 됩니다. When Herod realized, 헤롯이 뭐를 알았을 때 that he had been outwitted by the Magi, 그 동방 박사들에 의해서 속았다는 것을 알았을 때, 그 동방 박사들이 자기한테 올 줄 알았는데 이미 그 약속을 어기고 다른 길을 빠져나왔다는 것을 알았을 때 he was furious. 그 헤로드 왕은 아주 격노했고 그리고 and he gave the orders to kill all the boys. 모든 아이들을 죽이라고 명령했다. Gave orders. 어디에 있는 in Bethlehem and its vicinity. 베들레헴과 여기 vicinity는 그 주변 지역. 베들레헴과 그 주변 지역에 있는 모든 아이를 죽이라고 명령했다. 왜냐하면 이제 어떤 아이인지 모르니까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아이들을 죽여라. Who were 2 years old and under. 2살 된 아이나 또 그 2살 이하에 있는 모든 아이들을, 베들레헴과 그 지역에 있는 모든 아이들을 죽이라고 명령했다.
In accordance with, 뭐뭐에 따라서, 뭐뭐에 따라서, with the time he had learned from the Magi. 그가 동방박사로부터 알아냈던 그 시간에 일치해서 맞추어서 동방박사가 말했던 그 시간에 일치해서 2살 미만 그리고 2살 된 모든 아이들을 베들레헴에 있는 그 주변 지역에 있는 모든 아이들을 죽이라고 명령했다. Then 그리고 나서 what was said through the prophet Jeremiah. 예레미야 선지자예요. 구약에 있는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했던 것이 was fulfilled, 성취되었다. 이것도 다 예언된 말씀대로 되었다 이 말이죠. 이집트에서 내 아들을 부르리라 이렇게 예언했는데 그 말 그대로 성취되었다. 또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했던 것이 또 성취된 것을 여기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모든 아이를 죽이라고 말씀을 했는데 그 명령을 내렸는데 그 부모들의 그 심정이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이 말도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내용입니다. A voice is heard in Ramah. 라마에서 들릴 것인데 어떤 목소리가 weeping, 흐느껴 울고 great mourning, 아주 통곡을 하는 소리를 들린다. 소리가 들리고 Rahel weeping for her children. 그녀의 아이들을 위한 라헬의 울음과 그리고 refusing to be comforted. Comfort는 위로하다인데 to be comforted니까 위로받는 것을 거절했다. 왜냐하면 they are no more. 그들은 더 이상의, 여기 no more children이죠. 더 이상 아이들이 없기 때문에 위로받는 것을 거절하고 그녀의 아이들에 대한 라헬의 울음소리가 들려왔다. 여기 그런데 왜 라헬이 여기 등장했느냐 이런 뜻이 의문이 생기겠죠. 라헬은 유다의 12지파를 만드는 야곱인데 야곱이 가장 사랑하는 아내였는데 라헬에게 어려운 것은 자녀가 없었어요. 자녀가 아주 늦게 이제 요셉을 낳았고 두 번째 베냐민을 출생했는데 그 출생한 곳이 바로 베들레헴이고 그 베들레헴에서 베냐민을 출생하고 난 이후에 바로 그 출산 때문에 그곳에서 사망했습니다. 거기서 죽었습니다. 베들레헴에서.
그래서 여기 그때의 울음소리와 통곡소리가 들린다. 이런 말을 한 것으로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때의 인구 비율로 따져볼 때 2살과 2살 미만의 아이들이 약 10명 내지 20명 정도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그 10명이나 20명 되는 그 아이들이 죽은 것이죠. 헤롯의 명령 때문에. 그 부모들의 울음소리를 이 성경에서 예언을 해놓았는데 이것이 바로 이루어졌다 이 말이죠. 그 헤롯의 명령으로 인해서 그 아이들이 죽는 현실이 일어난 것입니다. After Herod died, 헤롯이 죽은 후에 an angel of the Lord appeared in a dream to Joseph in Egypt. 헤롯이 죽은 후에 이제 그 주의 천사가 또 꿈에서 나타났는데 이집트에 있는 요셉에게 이제 죽을 때까지 기다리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헤롯이 이제 죽은 후에 주의 천사가 이집트에 있는 요셉에게 꿈속에서 나타나셨다. And said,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Get up, 일어나라. Take the child and his mother and go to the land of Israel. 그 아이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and go to the land of Israel. 이스라엘 땅으로 가라. For, 왜냐하면 those who were trying to take the child life. 그 아이의 생명을 앗아가려고, 그 아이의 생명을 뺏어가려고 하는 자들이, 여기 who는 관계대명사, 뺏어가려고 하는 자들이 죽었다. 거기서 이제 다시 부를 때까지 거기서 머무르라고 그랬는데 이제 다시 부르는 거죠. 그 사람들이 다 죽었다. 그래서 he got up. 그는 일어나서 took the child and his mother and went to the land of Israel. 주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그 아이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스라엘 땅으로 갔다. But when he heard that Archelaus was reigning in Judah in place of his father Herod, 그가 아켈라우스가 그의 아버지 헤롯 왕 대신에, in place of는 대신에요. 그의 아버지 헤롯 왕 대신에 유다를 통치하고 있다는 것을 들었을 때, 그러니까 그 아들이 아켈로스인데 아켈로스가 다시 이제 아버지 대신에 통치하고 있다는 것을 들었을 때 he was afraid to go there. 그는 그곳에 가는 것이 두려웠다. Having been warned in a dream. 여기 having been warned, 이것도 분사 구문으로 적었어요. 경고를 받았다죠. warn이 경고하다인데 having been warned in a dream. 꿈속에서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원래는 이제 as he had been 이렇게 쓴 거죠. 생략하고 having been 이렇게 적었어요. 꿈속에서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he drew to the district of the Galilee, 갈릴리 지역으로 철수했다. 갈릴리 지역으로 떠났다 이 말이죠. And he went and lived in a town called Nazareth. 그리고 그는 가서 나사렛이라고 불리우는 동네에서 살았다. So was fulfilled what was said that through the prophet. 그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했던 말씀이 또 성취되었다. That he would be called a Nazarene. 그는 나사렛이라고 불리워진 나사렛 사람이죠. A Nazarene. 나사렛 사람이라고 불리워질 것이라고 말한 그 선지자를 통해서 말한 것이 성취되었다. 이 나사렛에서 산다는 것도 이미 성경에서 예언을 했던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예언대로 그 말이 성취되었다. 자, 이제 1장과 2장을 해석을 했는데 우리 내용적으로 알아야 할 것은 1장에서는 예수님의 족보를 말씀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의 탄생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탄생을 보고 또 2장의 유아 시절을 보았을 때 탄생부터 유아 시절의 모든 것이 성경에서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했던 말이 성취된 것입니다. 앞에서 언급했듯이 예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예수님을 알고 믿으면 자녀가 된다고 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족보, 예수님의 이르기까지의 그 족보가 나온 것이지 계속하여 지속적으로 예수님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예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후손들이 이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족보에서 알 수 있듯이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신분에 관계없이 그 족보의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명예롭지 못한 그 여자들도 많이 있습니다. 4명의 여자들이 있습니다. 그처럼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고 그대로 사실대로 말씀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 되시고 그분을 계속 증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